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다윗은 놉으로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렀다. 아히멜렉이 떨면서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물었다. 동행자도 없이 어떻게 혼자 오셨습니까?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임금님의 명령을 띠고 길을 떠났습니다. 임금님이 나에게 임무를 맡기면서 부탁하시기를 나에게 맡기신 임무를 어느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하들과는 약속된 곳에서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사장님이 혹시 무엇이든지 가까이 가지신 것이 좀 없습니까? 빵 다섯 덩이가 있으면 저에게 주십시오. 그렇게 안 되면 있는 대로라도 주십시오. 그러자 제사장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지금 보통 빵은 내게 없고 있는 것은 거룩한 빵뿐입니다. 그 젊은이들이 여자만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제사장에게 말하였다. 원정길에 오를 때에 늘 그렇게 하듯이 이번에도 우리는 이, 삼 일 전부터 여자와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이번 출정이 보통의 사명을 띈 길이기는 하지만 제가 출정할 때 이미 부하들의 몸은 정결했습니다. 그러니 오늘점은 그들의 몸이 얼마나 더 정결하겠습니까? 제사장은 그에게 거룩한 빵을 주었다. 주님 앞에 차려놓은 빵 말고는 달리 빵이, 다른 빵이 달리 더 없었기 때문이다. 그 빵은 새로 만든 뜨거운 빵을 차려놓으면서 주님 앞에서 물려낸 것이었다. 그런데 바로 그날 사울의 신하 가운데 한 사람이 그곳에 있었는데 그는 주님 앞에서 하여야 할 일이 있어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그의 이름은 도엑인데 에돔 사람으로서 사울의 목자 가운데서 우두머리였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또 한 가지를 물었다. 제사장님, 지금 혹시 창이나 칼을 가지고 계신 것이 없습니까? 저는 임금님의 명령이 너무도 급하여서 나의 칼이나 무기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제사장이 대답하였다. 그대가 엘라 골짜기에서 쳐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을 보자기에 싸서 여기 에봇 뒤에 두었습니다. 여기에 이것 말고는 다른 칼이 없으니 이 칼을 가지고 싶으면 가지십시오. 다윗이 말하였다. 그만한 것이 어디에 또 있겠습니까? 그것을 나에게 주십시오. 다윗이 그 길을 떠나 그날로 사울에게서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왕에게 보고하였다. 이 사람은 분명히 저 나라의 왕 다윗입니다. 이 사람을 두고서 저 나라의 백성이 춤을 추며 이렇게 노래하였습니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습니다. 죽였다. 다윗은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뜨끔했다. 그는 가드 왕 아기스 옆에 있는 것도 안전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는 미친 척을 하였다. 그들에게 잡혀 있는 동안 그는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여 성문 문짝 위에 아무렇게나 글자를 극적, 글적거리기도 하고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기도 하였다. 그러자 아기스가 신하들에게 소리쳤다.
아니 미친 녀석이 아니냐. 왜 저런 자를 나에게 끌어왔느냐. 나에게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저런 자까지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왕궁에 저런 자까지 들어와 있어야 하느냐. 아멘. 본문은 다윗의 거지 행각, 도피 행각입니다. 국내 도피, 그리고 제사장을 속였습니다. 일 절에 다윗은 놉 땅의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갔습니다. 아히멜렉이 떨면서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물었다. 동행자도 없이 어떻게 혼자 오셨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천부장이었고 왕의 경호실장이요 왕의 사위입니다. 그런 자가 혼자 왔으니 자신을 죽이려고 왔나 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이 거짓말을 합니다. 이 절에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임금님의 명령을 띠고 길을 떠났습니다. 임금님이 나에게 임무를 맡기면서 부탁하시기를 나에게 맡기신 임무를 어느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하들과는 약속된 곳에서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전혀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이 꾸며댔습니다. 사실을 은폐한 채 이야기했습니다. 사실대로 말한다면 왕이 죽이려고 해서 도망가고 있다고 했어야 옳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깜짝같이 속임으로 제사장은 나중에 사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다윗이 진실을 말했어도 아히멜렉이 도와줬을 것입니다. 칠 절에 바로 그날 사울의 신하 가운데 도엑이 주님 앞에서 하여야 할 일이 있어서 거기에 머물고 있었다. 도엑은 에돔 사람입니다. 사울의 목자 가운데 우두머리고 사울의 재산을 맡았던 자요, 사울에게 신임받던 자였습니다. 나중에 도엑이 사울에게 알려줘서 제사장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다윗은 자신이 제사장들을 다 죽게 했다고 침통하게 고백했습니다. 다윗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남을 죽게 만든 것은 성도가 할 일이 아닙니다. 다윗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이 요구합니다. 삼 절에 빵 다섯 덩이가 있으면 저에게 주십시오. 그렇게 안 되면 있는 대로라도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처지가 가련합니다. 사 절에 그러자 제사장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지금 보통 빵은 내게 없고 있는 것은 거룩한 빵뿐입니다. 그 젊은이들이 여자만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줄 수가 있습니다. 오 절에 다윗이 제사장에게 말하였다. 부하들의 몸은 정결하다고 했습니다. 육 절에 제사장은 그에게 거룩한 빵을 주었다. 주님 앞에서 차려놓은 빵 말고는 다른 빵이 달리 없었기 때문이다. 그 빵은 새로 만든 뜨거운 빵을 차려놓으면서 주님 앞에서 물려낸 것이었다 라고 했습니다.
율법에는 레위기 이십사 장 구 절에 이 떡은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규례의 근본, 근본 목적이 거룩한 떡이 부정하게 소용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제사장은 율법의 근본 정신인 이웃 정신, 사랑을 실천하였습니다. 다윗이 어쩔 수 없는 처지에서 거룩한 빵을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자체를 거스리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일로 저주를 받지 않았습니다. 팔 절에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창이나 칼을 달라고 했습니다. 임금님의 명령이 하도 급하여서 나의 칼이나 무기를 가져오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급하게 도망쳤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거짓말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게 합니다. 구 절에 제사장이 대답하였다. 그대가 쳐 죽인 골리앗의 칼이 있다. 다른 칼은 없으니 이 칼을 가지고 싶으면 가지십시오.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가졌습니다. 자기가 거둔 것을 유용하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바친 것을 되돌려받게 됩니다. 다윗이 적국으로 도망갑니다. 십 절에 다윗이 거기를 떠나 그날로 사울에게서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 가드는 블레셋의 오 대 성읍 중에 하나입니다. 골리앗의 고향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이 절에 다윗이 과거에 공격했던 곳입니다. 다윗과는 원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도시 가운데서 비교적 가까운 곳이라 이곳으로 피했습니다. 십일 절에 아기스의 신하들이 왕에게 보고하였다. 이 사람은 분명히 저 나라의 왕 다윗입니다. 이 사람을 두고서 저 나라의 백성이 춤을 추며 이렇게 노래하였습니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골리앗을 죽인 지 삼, 사 년이 흘렀음에도 잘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을 왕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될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십이 절에 다윗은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뜨끔했다. 그는 가드왕 아기스 옆에 있는 것도 안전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피하고자 했던 그의 계획이 실패했습니다. 십사, 십오 절에 그래서 아기스는 다윗을 미친 자 취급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십삼 절에 그들에게 잡혀있는 동안 다윗은 미친 사람처럼 행동하여 성문 문짝 위에 아무렇게나 글자를 글적거리기도 하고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기도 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짓을 했습니다. 성도가 조롱을 받으면 성도를 거룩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마땅히 본이 되고 소금과 빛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다윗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거짓말을 하고 미친 짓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두려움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립니다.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당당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잡다한 두려움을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를 뒤지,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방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며 의사들이 제대로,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